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대표입니다. 저는 LG엔솔을 같이 보실 겁니다. 우리 최근에 엄청난 호재가 나왔죠. 15분 만에 충전 기술이 단독 개발을 했고요. 실제 벤츠와 15조짜리 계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폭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요, 이 폭락에도 불구하고 우리 개인분들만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어마무시한 매도 버튼 누르면서 여러분들께 공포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건 바로 뭘까요? 그렇습니다. 큰 손은 왜 이렇게까지 매도를 하는지, 그리고 이 매도를 통해서 결국엔 공매도의 평단가와 큰 손의 평단가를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지만 결국엔 앞으로 나올 엄청난 호재들을 아, 이렇게 대응을 해야겠구나 라고 알 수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요, 실질적인 여러분들의 계좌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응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되니까요. 1초면 되죠. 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우리 LG엔솔 때문에 많이 힘들어요. 계좌 마이너스가 나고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께 우리 시장 하락 속에서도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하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도 후회할 거 없겠고요. 네, 기대하면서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우리 LG엔솔에 최근에 엄청난 호재가 나왔습니다. 실제 벤츠와 15조짜리의 계약을 했고요. 우리 12분 만에 충전을 완료하는 세계 최초의 기술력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벤츠 15조 계약은요, 이번 공시를 통해서 확실히 인증을 했죠. 자, 거기다가 벤츠 AG와 함께 유럽 계약은 2028년부터, 그리고 미국 계약은 2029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고, 특히 이 12분 만에 바로 충전이 되는 이 최초 기술의 성과는 우리 상용화에 대한 난제 중에 가장 큰 벽을 돌파했기 때문에 글로벌 최고 수준의 성과로 평가되고 있고요.
이건 기술적인 신뢰도와 결국 LG엔솔의 위치, 우리나라의 기술력을 선보이는 것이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걸 상용화했기 때문에 결국엔 이제 당장 내년부터 나올 엄청난 전기차들에게, 그렇습니다. 이런 충전 시간을 성과로 보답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 소비자들도 어마무시하게 찾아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는 건 뭐예요? 이건 정말 엄청난 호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왜 주가는 하락하고요, 오히려 큰 손들은 매도 버튼을 누르고 있을까요? 자, 그렇습니다. 실제 이 공시 속에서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다트 공시에서 이번 원문 계약에 딱 계약 금액을 명시했어요? 안 했죠. 미확정이라는 단어를 남겨놨고요. 여기다가 조건 변동 가능이라든가 비밀 유지에 따라서 유보가 가능하다고 명시를 해놨어요. 자, 그렇다는 건 뭐예요? 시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야, 이거 또 잠정 수준에, 이거 진짜 수주 아니었네 라고 하면서 보류로 생각을 했던 거고요. 실제 벤츠 공급을 위해서는요, 미국과 유럽에다가 capa를 증설할 필요가 생깁니다. 자, 그러면 결국엔 벤츠 공급을 위해서 15조짜리 공급을 위해서 무려 엄청난 투자금, 여러분들 3조가 넘는 투자금이 외국으로 먼저 흘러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높은 상태에서 뭐예요? 비용이 엄청나게 급등한다. 결국엔 지금 재무제표가 막 그렇게 좋아지지 않는 LG엔솔은 발목을 잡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12분 만에 충전이 완료되는 이 리튬 메탈 또한 상용화 준비를 하게 되는데, 이 상용화 준비에도 대규모 R&D 연구개발비와 시설 투자, 캐파 증설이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엔 여러분들 이 사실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뭐야, 이거 비용이 증가된다는 거네 라고 하면서 매도 버튼을 눌렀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2차 전지는요, 지금 뭐 첨단 기술, 수조 원의 계약 지속적으로 터져나오고 있어요. 특히 LG 엔솔은요, 엄청난 실적들이 바탕이 나오면서 결국 수주가 받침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 말즉슨 무슨 말이냐면 지금 LG 엔솔을 투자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거 하나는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 뉴스에 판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엔 LG 엔솔의 엄청난 호재들은 뒤따르고 있습니다. 결국엔 그런 LG엔솔은 이렇게 우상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건요, LG엔솔의 가장 중요할 때, 가장 저조할 때 가장 조용할 때 매집을 해서 엄청난 주가 수익을 거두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외국인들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여러분 딱 한 가지 기억하세요. LG엔솔 2차 전지 관련된 종목을 투자하고 있는 여러분들, 지금은요, 이젠 어떻게 투자해야 된다? 옛날에 우리 코로나 때처럼, 여러분들 에코프로를 잠깐 보겠습니다. 에코프로처럼 코로나 때처럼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올라가는 시장은 끝났습니다. 결국엔 지금 이 LG엔솔뿐만 아니라 2차 전지들을 바라봐야 되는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한 가지는 바로 시장과 뉴스의 괴리, 차이점을 여러분들 명백히 인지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2차 전지는요, 여러분들 신기술 엄청나게 많습니다. 수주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져요. 그 말은 즉슨 뭐예요? 실증 데이터가 나오지 않는 한 결국엔 뭐예요? 주가가 올라가지 못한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이런 뉴스들을 가지고 오히려 주가를 내려보내는 누구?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결국엔 LG엔솔의 뉴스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뉴스에 반응하기 전부터 여러분들이 매집이 일어나야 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수만 가지의 여러분들 깨달음을 얻으셔야 됩니다. 아니, 매집을 하려면 이런 곳에서 매집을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킨 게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자, 매집을 하기 위해선요, 큰 손이 매집하는 구간을 알고 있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매집하는 구간을 갖고 있어야 돼요. 자, 그렇게 무슨 말이냐면 최근에 LG엔솔의 큰 손, 누구? 연기금이 정말 미친 척하고 매수했던 자리가 있습니다. 바로 7월 말부터 언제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부터 바로 40만 원 선까지 누가 매집을 했냐면 바로 연기금입니다. 여러분들 연기금보다 돈이 많이 있으십니까? 연기금처럼 수조 원을 가지고 지속적인 투자를 할 수가 있으십니까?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대놓고 매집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은 그럴 돈이, 그럴 지속적인 캐시 플로우가 나오지 않는 여러분들이에요. 그래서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 매집하기 위해서 매수 타이밍이 중요하고, 매수 타이밍을 알려면 결국엔 뭐예요? 저평가 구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큰 손의 평단가를 알고 투자하신 분들과 모르고 투자하신 분들의 계좌 차이가 크게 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결국엔 뭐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실제 제 계좌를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도 결국엔 뭐예요? 큰 손의 평단가를 알고 투자를 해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기금처럼 이런 구간에 엄청난 매집 구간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런 연기금의 매집 구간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정말 중요하긴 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매집 구간을 불구하고 큰 손의 평단가에서 여러분들은 매수를 해야지만 잃지 않는 여러분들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첫 번째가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공매도예요.
공매도가 어디서 가장 많이 터졌고 공매도가 어디서 자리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완벽히 평단가, 그러니까 매수 평단가가 달라질 수 있는데 그 공매도 첫 번째는요, 우리가 언제 터져 나왔어요? 바로 7월 달입니다. 여러분들 7월 24일부터 7월 31일까지 이때만 터져나온 공매도가 무려 3천억 원입니다. 여러분들 이때가 언제였어요? 바로 요때요. 이 5일 동안 엄청난 공매도가 터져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 공매도의 평단가를 제가 다 계산을 했는데 결국 이 큰 손들의 평단가는 어디다 여러분들? 36만 원인 걸 밝혀냈습니다. 자, 그런데 36만 원을 딱 지지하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바로 이렇게 지지가 나오고 슈팅이 나오고 다시 한번 이렇게 큰 폭으로 내려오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줬다. 자, 그런데 이 36만 원 옆으로도 횡보하게 되면 결국에는 언제였어요? 4월 달에도 5월 달에도 최고점을 저항하는 그 구간이 바로 36만 원 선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LG엔솔의 36만 원 선 공매도의 평단가가 위치되어 있고 여기에서 세력의 평단가와 함께 결국엔 가장 중요한 저항 라인이 발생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말은 반대로 뒤집어 보면 35만 원을 이탈됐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저평가 매집 구간이고 여기 위에서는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절대 매수하지 말아야 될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36만 원이라는 이런 엄청난 외국인들의 평단가를 알았고요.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우리 LG엔솔의 주봉을 보았을 때 주봉상 20주 이동평균선, 10주 이동평균선, 50주 이동평균선, 그리고 4주 이동평균선, 이 단기적인 이동평균선들이 모두 다 우상향을 하고 있거나 이렇게 정배열로 위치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고점과 저점이 껴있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말즉슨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런 자리에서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생각은 오히려 36만 원을 딱 주고 옆으로 횡보를 시키거나 아니면 36만 원 아래에서 의미 있는 수급들이 들어올 때 다시 한번 36만 원을 뚫고 올리겠다라고 하는 신호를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결국엔 뭐예요? 지금 우리 LG엔솔은 정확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종목이다. 자, 그런데 우상향에서도 가장 큰 공매도가 나왔고 세력의 평단가로 불리는 게 바로 36만 원 선인데 이 36만 원 선에서 단기적인 조정과 단기적인 하락은 어떻게 된다? 그렇습니다. 조정이고 이 조정 끝에 다시 한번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집하는 구간은 다시 한번 36만 원 위까지 올려주겠다 라고 하는 신호탄이기 때문에 이러한 소식들과 이러한 기술적인 대응을 하지 않고 여러분들 버티시는 분들은 결국엔 뭐예요? 그렇습니다. 손실이 커지거나 수익이 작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들께 매수 타이밍은 뭐다? 36만 원 이하 구간이다. 자, 그러면 오늘 이런 엄청난 위아래 진폭 구간이 나오면서 우리 5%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습니다. 35만 원을 넘어갈 땐 오히려 매수 타이밍이 아닌데 35만 원 아래로 돌파할 땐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겠다. 자, 그러면 고작 1, 2% 정도의 손실을 감안하겠지만 결국 다음날 다시 한번 양봉이 나오면서 크게 상승할 땐 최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이 36만 원 선을 가지고 대응하는 분과 모르고 대응하신 분들의 계좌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크게 날 수밖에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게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연기금은 왜 이렇게 위에서 엄청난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달리 이렇게 매집을 한 걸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걸 알고 계셔야 되는데 연기금은요, 결국엔 어떤 오해가 있냐? 바로 장기 투자를 합니다 라고 하는 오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연기금은요, 실질적으로는 목표가가 확실하게 있어요. 목표가가 있다는 건 결국 LG 에너지 솔루션의 무언가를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무언가를 목표가로 삼고 무조건 매집을 한다라고 하는 건데 실제 연기금도 미쳤다고 그냥 쓸어담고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싸다고 막 사지는 않다는 거예요. 결국엔 LG엔솔이 가지고 있는 무언가를 보고 있다는 건데 전체적으로 보았을 땐 그렇습니다. 바닥을 인식을 한 거고요. 여기에서 리튬 가격이 저점을 반등하고 있고 실제 미국과 한국의 정책 방향이 어때요? 결국엔 탈중국이라는 거예요. 분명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렇습니다. 연기금의 가장 큰 목표는 금리 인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 금리가 우리 2차전지랑 무슨 상관관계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면요, 절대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나라가 어마무시한 하락이 나왔을 때가 있습니다. 그죠? 2020년 3월이었습니다. 우리 1500포인트까지 낮아지는 이때 어떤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코로나가 있었고요. 최저점에서 주가가 수직 상승하면서 3250포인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 무려 2배 이상 올라갔어요. 어떤 종목이든요. 그런데 이때 2차 전지 관련된 종목은요, 관련만 돼도 600% 이상 올라갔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이에요. 이 코로나 때 우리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그리고 정말 힘들어하니까 전 세계에서 뭘 했죠? 여러분들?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그때 2차 전지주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게 상승을 하면서 결국엔 우리나라 시장의 흐름을 잡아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엔 2차 전지의 이 금리는요, 금리가 하락할수록 성장주로서 멀티플이 팽창하면서 CAPEX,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LG엔솔 이 엄청난 공시 속에서도 벤츠 공급을 위해서 결국 투자 증설이 필요하다 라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 그렇습니다. 이런 조달 비용도 낮출 수 있는 건 금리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금리가 낮아진다라는 소식이 지금 들려오고 있는 이 순간에 36만 원 이하에 내려온 이 주가에 여러분들 오히려 매수 타이밍을 통해서 모아가고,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뉴스가 나올 때, 주가가 급등하고 있을 때, 그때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매도 타이밍이 되면 결국엔 이 모든 것들이 큰 손과 똑같이 행동하고 큰 손과 똑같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비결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특히 2차 전지는요, 고객과 만나는 직접적인 결정적인 계기, 바로 금리 인하에 가장 큰 타격을 받는 애들이기 때문에 우리 금리 상승기에는 2차 전지주들이 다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시 금리가 낮아지는 지금부터는 결국 2차 전지 기업들이 다시 대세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거기다가 가장 빠른 LG엔솔이 업황 회복을 통해서 우리나라 대표 기업주로 당연히 빠른 수익 전환을 했기 때문에 2차전지 실적으로 바닥을 찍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속에 36만 원 이하에 있다면 결국 여러분들 뭐예요? LG엔솔을 성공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대세 상승의 첫 번째 구간을 여러분들 잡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알고 투자하신 분들과 모르고 투자하신 분들의 계좌는 정말 크게 차이 날 수밖에 없다는 거 다시 한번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다시 보시고 또 보시면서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고점에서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니, 난 이런 데서 물려 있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때문에 지금 두 번 다시 안 올 여러분들의 마지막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고 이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5-5111 LG엔솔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결국엔 우리 2차 전지 관련된 종목의 가장 빠른 정책 뉴스, 가장 빠른 소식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여러분들과 LG엔솔을 바라봐야 되는지 실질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 빠져나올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 LG엔솔뿐만 아니라 결국 기회를 잡아야 된다. 어떤 기회? 그렇습니다. 우리 주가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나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 지금은 그런 시장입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여러분들 대장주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종목 어떤 종목이었어요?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기술과 함께 삼영엠텍이었는데 삼영엠텍 언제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어제 9월 3일 어제 딱 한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9월 3일 보세요. 9월 3일 여러분들께 딱 대장주만 말씀을 드리니까 하루에 한 종목 아니면 두 종목 말씀을 드리는데 보세요. 딱 한 종목 이렇게 매수 추천가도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어떻게 됐어요? 삼영엠텍 여러분들 무려 상한가를 도달하면서 30%까지 치솟았고, 그리고 우리에겐 26%를 수익 구간 딱 하루 만에 여러분들과 함께 챙겼고요. 2차 매도를 통해서 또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러니까 전량 매도가 아니라 이렇게 수익을 야금야금 챙기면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할 줄 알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기술이란 종목도 여러분들과 함께 언제 말씀을 드렸죠? 8월 22일 날 딱 한 종목 이날 말씀드린 이 종목이 결국 오늘은 맞아요. 13%까지 급등을 하면서 우리에게 17% 수익 구간을 주고 있었습니다. 2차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겼는데요. 자, 이렇게 실질적인 대응 그리고 대장주를 알고 대장주를 잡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지만 결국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기회, 계좌 회복할 수 있는 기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신다면요. 꼭 한 번씩 누르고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되니까요. 1초면 되죠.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셨습니다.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1분만 더 집중하셔서 꼭 가져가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에 큰 도움이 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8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PER, 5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2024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72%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3년간 흑자 유지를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60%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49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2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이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400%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010-8115-5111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010-8115-5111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